하위권 영상입니다. 너무 길어져서 영상 두 개로 나눴습니다. 이 영상에서 선별된 캐릭터의 조건입니다. 마왕의 사촌, 마왕의 딸, 마왕의 아들 그런 건 다 안되고 본인이 마왕이어야 합니다. 꼭 마족이 아니라고 하더라도 마왕의 이명을 쓰고 있기만 하면 괜찮다는 조건입니다. 지난 영상과 마찬가지로 캐릭터의 강함을 원펀맨의 재해레벨, 랑, 호, 귀, 용, 신 5등급으로 측정이 됩니다. 하지만 이건 어디까지나 저희 지극히 주관적인 의견이며 여러분의 생각과 다를 수 있습니다. 참고삼아 재미로만 보시는 것을 추천드릴게요. 자, 이번 마왕편은 랑급 호급이 없어요. 물론 어거지로 이런 마왕 캐릭 정도는 넣을 수 있겠지만 그래도 최소한 싸울 수 있는 캐릭터부터 다루는 게 좋겠죠. 귀급, 단신으로는 S급 히어로가 아니면 굉장히 힘든 레벨. B급 중위권 이상의 경우 때에 따라서는 나라 전체의 기능이 정지 또는 괴멸할 위기를 충분히 몰고 올 수 있는 레벨. 서역의 우마왕을 오마주한 드래곤볼의 우마왕입니다.
あんたこないだから牛魔王牛魔王って騒いでるけど、そんなにすごいやつなの、牛魔王って。
お前本当に知らんのか？悪魔の帝王と呼ばれてるぐらいだぞ。
스토리 극초반에 나무나 커다란 바위 등을 아주 손쉽게 격파하던 오공의 공격을 맞아도 간지럼만 느끼고
ダメか。
총알은 뭐 두말할 것도 없고
そう、なんてやつだ。
탱크를 장난감 마냥 부숴버리는 미친 괴력에
なんという化け物だ。
대포를 무자비로 맞아도 기스 하나 나지 않는 방어력을 지녔죠. 참고로 우마왕의 전투력은 65입니다. 그런데 조금만 머리를 쓰는 공격에는 취약하다는 걸 보여줬다는 것. 그럼 뭐예요? 정작 우마왕을 해치우지는 못하는데. 나중에는 손오공의 장인어른이 되어 순둥순둥해지시고 아주 가끔 나오는 엑스트라가 되었죠.
用事がありますので。
캄피오네에서 등장하는 신을 죽이는 자 쿠사나기 고도입니다.
草薙五道はカンピオーネである。カンピオーネとは神殺しに成功した者に与えられる称号。王の中の王、何人からも支配されない魔王である。
神の権能を盗み、我が物として使える力があるのだ。
権能？
神の能力、力だ。
동방의 군신 우르스 라그나의 힘을 통해 10가지의 화신을 부릴 수 있는데 주인공의 본래 신체 능력은 보통 인간과 크게 다를 바가 없어요. 하지만 제7의 화신 봉황을 쓰면
なんて速さ。
초고속 능력과 점프력을 얻게 되고 주위의 모든 것이 슬로우처럼 보이게 됩니다. 제8의 화신 순양. 발동 조건은 빈사 상태에 빠질 정도로 큰 상처를 입는 건데 이게 죽은 후에는 발동이 안 돼요. 능력을 발동시키고 있어야만이 죽은 후에 발동한다는 단점이 있지만 한 번도 이 발동이 실패한 적은 없습니다.
そうか、また死んでたのか。
문제는 회복하는 데에 꽤 시간이 걸리는데 그동안 무방비라는 점. 제5의 화신 멧돼지. 유일한 소환계 권능으로서 사용 조건은 무언가를 파괴해야겠다고 판단하는 겁니다. 매우 거대한 멧돼지를 소환해서 대상이 파괴되기 전까지 주변을 끊임없이 초토화시키는데 진동만으로 지진을 일으켜요. 물론 이 멧돼지는 무적은 아니에요. 은근히 잘 죽더라고. 제6의 화신 소년. 어딜 봐서 소년이죠? 관세음보살 아닙니까? 이건 본인에게 쓰는 능력이 아니기 때문에 제외하고. 제2의 화신 수소. 상대의 힘이 강하면 강할수록 본인은 그보다 더 강해지는 괴력의 화신입니다. 라노벨에서는 10톤이 넘는 무게를 든 적이 있어요. 사용 조건은 인간을 한참 초월한 힘을 가진 상대가 적일 시입니다. 상대가 곰 정도는 되어야 될 것 같아요.
いや、間に合わない。
제3의 화신 백마. 태양의 불꽃으로 전방을 초토화시키는 기술인데
たっぷり味わえ。
사용 조건은 상대가 매우 악랄한 놈이어야 한다는 것. 그러니까 세상에 크나큰 피해를 준 대역죄인? 즉 존나 못된 놈이면 됩니다.
たけるラクダの印なり。
제4의 화신 낙타. 고통이 완화되고 스태미너와 자연 치유력이 상승되는 버프와 동시에 발차기가 크게 강화됩니다. 발차기로 커다란 바위를 쉽게 깨부수거나 철의 형태를 바꿀 정도의 위력이고 이 발차기에 주력을 담을 경우 폭발이 일어납니다. 라노벨에서의 묘사를 보면 폭발의 위력은 최소 순수 강도의 10배 이상으로 보입니다. 사용 조건은 주인공이 중상 정도의 피해를 입어야 되는 것.
雷を支配できるのが自分だけだと思うな。
제9의 화신 사냥. 번개를 다루는 능력인데 혼자서는 사용 못해요. 그러니까 제외를 하겠지만 이펙트가 좋아서 잠시 연출만 보도록 할까요?
これがヤギの化身、それが我なり。
제1의 화신 강풍. 공간이동 능력이에요. 근데 사용 조건이 굉장히 까다로워서 제외하겠습니다. 제10의 화신 전사. 신을 벨 수 있는 황금의 검을 창조하는 권능으로 상대가 신이라면 베어냄으로써 능력을 봉인시킬 수도 있어요. 검뿐만이 아니라 빛의 입자를 통해 원하는 형태로 만드는 게 가능해요.
そのものは王者である。
완전 그걸 빼박 닮았죠?
強風は鉄を鍛風に煽られた火は。
なんだその力は。
あんたが殺した神の名はアポロン。
사용 조건은 상대의 신상 정보를 자세히 입 밖으로 논할 것. 그러니까 이게 무슨 개소리냐면요, 상대의 정보를 아주 자세히 알고 그걸 말로 내뱉으면 그 자체가 언령의 힘이 되어서 발동이 된다는 방식입니다. 보통 키스를 통해 지식을 건네줘가지고, 잘못 들은 게 아니세요. 키스를 통해 주력이나 지식을 건네줄 수 있어요. 키스만으로도 임신이 가능합니다. 어렸을 때 들었던 그 괴담 사실이었어요. 아니 이게 무슨 어떻게든 서로 키스 시키려고 희한한 설정 만들어뒀네 하실 수 있습니다. 어쨌든 혼자서는 사용하기 힘드니까 제외를 해야겠죠. 전체적 평가입니다. 일단 페널티나 단점을 제외한다면 확실한 귀급 최상위 혹은 용급에 걸터 앉을 수 있는 정도라고 생각이 돼요. 그런데 단점이 매우 크게 작용하죠. 화신은 각각 하루에 한 번밖에 쓸 수 없습니다. 쓰고 나서 본인이 치명상을 입는 자폭 기술도 있고, 키스를 받아내어 주력을 불어넣어야만이 비로소 발동이 되는 화신들을 감안하면 혼자의 힘만으로는 귀급이 한계이지 않나 하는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용급, 수많은 나라가 괴멸할 위기. 상위권이 아닌 S급 히어로들이 단체로 덤벼야 겨우 대적 가능하거나 혹은 그 이상의 경우, 다른 급도 마찬가지긴 하지만 특히나 용급은 같은 용급이라도 그 아래와 유의 격차가 하늘과 땅 차이일 정도로 매우 큽니다. 오늘부터 마왕이라는 작품의 주인공 시부야 유리입니다. 이 작품은 많은 분들이 모르실 거라 생각을 하고 능력을 논하기 전에 먼저 내용부터 짧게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주인공 시부야 유리는 불의를 보면 못 참는 성격이라 친구 도와주려다가 되려 자기가 당합니다. 변기에 얼굴을 어프풀을 당하니까 이 세계로 차원 이동을 해요. 변기 이동, 골 때리는 애니죠. 근데 이 세계에서 검은 머리카락, 검은 두 눈동자, 이게 전형적인 마왕이라고 서양인들이 그럽니다. 아, 동양인이 마왕이었구나.
今度の魔王はただのバカか。
バカ？
미리 알고 있었다는 듯한 대사죠.
え？
うそ！
陛下。陛下？陛下って俺？
사실 아버지가 마족의 부하 중 한 명이었고 태어나기 전부터 진마국의 후대 마왕이 되는 걸로 계획이 되어 있었다는 거죠. 그 이유와 과정을 설명하자면 길어지니까 생략하고, 그렇게 고딩의 나이에 제27대 마왕으로서 불려오게 됩니다.
としたことは私としては口 惜しくてなり、あなたは我ら魔族の希望の星となる第27代魔王陛下です。
魔王だって！
あ、陛下。
それじゃあ俺は何を倒せばいいわけ？
人間です。
人間？どこの誰？
我が国に敵対する全ての人間どもを滅ぼすのです。そのためにあなた様の魔王陛下のお力が必要なのです。
처음엔 마왕이 될 생각 같은 건 없었는데 이 세계의 사정을 알게 되고 인간과 마족의 분쟁을 막기 위해서라도 마왕이 되기로 결심합니다.
だったら俺が変えてやる。
その魔族のやり方っつうのをさ。
감정이 크게 격해지면 어르신 모드가 됩니다. 왜 어르신이냐면 말투가 어르신이라서요. 강력한 힘을 발휘하는 동시에 마왕의 인격이 된다는 거죠.
やむを得ぬ。お主を切る。
일단 아주 약한 떼치떼치용인 소환기 기술부터 볼까요?
待て、早くしろ。か弱き乙女を無法に刺激し、さらに罪なき赤子まで。成敗。
일단 가볍게 자연재해를 일으킵니다. 애니에서는 연출이 많이 하향당했는데 원작에서는 나라 전체를 위협하는 재해라는 묘사가 있어요.
頭を冷やすがいい。これが魔王の力。成敗。
보통 상대를 죽이지 않기 위해 힘 조절을 하는 경우가 많아요. 창조의 사념체가 담겨있는 금기의 상자. 이 상자가 열리는 순간 나라 전체의 괴멸은 장난에 불과하다고 합니다. 그런데 열리고 말았어요. 이제 다 뒤졌구나 라고 생각하는 찰나에 그걸 전부 저지하고 인간과 마족들을 모조리 구해내는 위엄을 보여줍니다.
これが魔王の力。
금기의 상자를 일부러 열어서 모든 숲을 멸망시키려고 했지만 그걸 또 막아냅니다.
歩いている。
저는 이거 보호막을 왜 쓰는지 모르겠어요. 굳이 보호막이 없어도 불속을 자유롭게 돌아다닐 수 있고 일격의 빌딩을 아작내는 로켓조차 통하지 않는 걸 보면 말이죠. 마왕보다 훨씬 약한 애들도 총알 정도는 무용지물입니다. 화산 분출을 막아냅니다. 저 오른쪽 할배가 지구의 마왕이에요. 주인공이랑 드래곤볼 찍습니다.
創始とは怒り、悲しみ、妬み、人の負の感情のより集まったものだ。実体のないものだから簡単には倒せない。
창조는 실체가 없는 사념체입니다. 그런데 물리력 자체가 통하지 않는 사념체를 붕괴시키고 상대 내면 속으로 들어가 정신공격을 하는 등등 할 줄 아는 게 많아요. 드래곤볼 하나 더 나옵니다. 현재 피콜로가 환생하기 전인 선과 악이 둘로 찢어진 놈 중에 악에 해당되는 피콜로 대마왕입니다. 얘는 뭐 처음에는 마족인 것처럼 나오더니 사실 이명만 대마왕이고 나메크 성인이라는 한낱 외계인이었죠. 정확히는 드래곤볼 Z에서 스케일이 커지면서 설정이 바뀌고 외계인으로 강등당한 거예요. 그래서 마족이라는 설정이 사라지면서 마족의 신복들은 더 이상 나오지 않게 되었다라는 거죠. 그런데 그 전까지는 시민들도 대마왕이라고 인식하고 있었고 하는 짓도 영락없는 마왕이었고,
新しい国王はこのピッコロ大魔王様だ。全世界をこのピッコロ大魔王様の手で悪の炎で包んでやる。
일단 뭐 신복들부터가 현대 무기로 데미지를 입힐 수 없는 애들이고, 탱크는 우마왕도 장난감 취급했는데 얘네들은 더하죠? 이 신복들 하나하나가 심해왕급이라고 봐도 아마 무리가 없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탬버린 얘는 크리링을 죽인 전적이 있죠. 이제 피콜로 대마왕을 볼까요? 이제 탱크는 눈빛만으로 제압. 물론 눈에서 기를 방출한 거예요. 가벼운 손짓으로 태풍을 일으킵니다.
素振りでこの威力か。
이때의 천진만이 거의 탬버린급이었는데 피콜로와 손오공의 움직임을 인지 못합니다.
なんというスピード。まるで見えん。
見えなかった。この俺でさえまるで見えなかった。
내가 지금 소원 이뤘으니까 다른 애들은 나중에라도 사용하면 될까 안 될까 하고 신룡도 죽여버립니다.
残念ながらそうはいかんな。
본보기로 도시 일부분을 초토화시킵니다.
街が消し飛んだ。
그리고 전력을 다한 에너지파로 핵폭발을 일으켜요.
終わりだ。
ん？
なんだ。
キングキャッスルの方角よ。
언젠가는 대마왕에서 등장하는 사이 아쿠토입니다. 이름의 뜻이 그대로 최악이에요. 최흉의 악마. 장래 직업을 100% 맞춘다고 하는 인공정령 야타가라스.
将来の職業、軍人。
やった
将来の職業、魔王。
え？
社会に対する最も強力な破壊者。それが最悪との将来の職業だ。
대사제가 되고 싶어했던 그의 바람과는 달리 마왕의 자질은 이미 갖추어져 있고 마왕이 될 수밖에 없는 운명. 절대 난 마왕이 안 될 거다. 진정 좀 해라. 우리 친구 먹으면 안 되겠니? 이런 이야기도 아무 소용이 없어요. 아직 마왕으로 각성하지도 않았는데 목검을 잡은 것만으로도 교실을 폭발시키고 마나가 매우 낮은 상태에서도 주위 일대를 쓸어버립니다. 눈빛으로 염동력을 쓸 수 있습니다.
そうじゃないらしい。
기초 중에 기초, 마나 구슬을 살짝 던졌을 뿐인데
君がやったようにすればいいんだろ。
선대 마왕의 사역마였던 드래곤 피터하우젠을 좁혀고 굴복시킵니다.
ドラゴンと殴り合ってる。
이 드래곤은 승차감이 좋아요. 마을 정도는 괴멸시킬 수 있는 힘도 있고 개천대성으로 따지면 근두운 같은 역할이죠. 날붙이가 몸에 닿기도 전에 녹아내리고 약 37만 톤 이상의 함선을 들어올립니다. 재생 속도는 거의 보로스급이에요. 물론 재생하는 데 마나를 사용해요. 근데 나중에는 그 마나가 무한에 가까워지죠. 여기까지가 마왕 각성 전입니다.
神を殺す。
마나 제한을 푼 후에 신에게 승리하고 시스템을 지배하게 되는데,
主よ、あなたのマナ制御のリミッターを外そう。そうすればあなたは力を存分に振るえる。
うっとりするほど素敵だもの。
신을 지배한 후에 반경 수킬로미터 내에 있는 수만 명의 사람들의 정보와 좌표를 눈 깜짝할 사이에 전부 파악이 가능해지고 그 수만 명을 한꺼번에 순간이동시키기도 합니다. 처음에는 공간이동을 하는데 매개체가 필요했는데 이제는 순간이동이 그냥 가능하고 신이라는 시스템을 이용하여 과거 예지, 미래 예지까지 가능해집니다.
2차 각성 후에 했던 행위들을 보면 단순한 평타만으로 수킬로미터를 초토화시키고 갈란이 했던 이 범위의 수십 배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원자 핵 수준의 공격을 맞고도 몸에 기스 하나 나지 않는 방어력과 반경 수킬로미터 내에 모든 마력을 흡수할 수 있는데 마나를 송두리째 삭제시키는 마나 캔슬러 같은 상성을 만나지 않는 한은, 즉 마나만 온전하다면 거의 무한재생이라고 봐도 무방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